오십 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갑자기 뭐 이것부터 나와서. 자, 이거는 어떻게 쓰라고요?
피라미드.
피라미드. 어떻게 쓸 거예요, 그러면?
일, 삼, 일, 삼, 일.
자, 군, 항수, 총항수 이렇게 할 거예요. 언제나 이게 기본이야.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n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일 군에 일, 그 다음에 삼, 일, 삼, 삼, 일, 그 다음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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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항수는 일, 이, 삼, 사. n개, 총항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개. 여기는 삼, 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일 이렇게 돼 있겠지, 그지? 여기 사, 여기 삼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 개래, 그지? 자, 그럼 얘네가 뭐라고 했냐면 첫째 항부터 백오십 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이런 얘기야. 자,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무조건 이런 게 나오면 이 백오십 항이 몇 군인가를 구하는 게 가장 처음에 할 일이야. 얘가 몇 군에 속하는지를 아는 거야. 몇 번째 항이 몇 군에 속하는지를 아는 게 첫 번째야. 그러려면 뭘 이용을 해야 되겠어? 바로 요놈을 이용을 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나오는 거니까 백오십 번째가 몇 군에 속하는지를 안단 말이야. 알았지? 그러면 얘가 대충 백오십이 되는 n을 생각을 해야 돼. 알았지? 백오십이 되는 거. 우리가 십까지의 합이 오십오라 그랬지, 그지? 그럼 대충 이십이라고 먼저 생각을 해보자. 그럼 얼마야? 이거 이백십이잖아. 그러면 안 되겠지, 이거. 이걸 넘어가잖아. 그러면 한 십사, 십오 해볼까? 이분의 십사, 십오. 칠, 오, 삼십오. 이건 훨씬 넘어가구나. 이분의 십육, 십칠을 해볼까? 팔, 칠에 오십육. 이것도 넘어갈 것 같은데? 어, 십칠, 십팔? 구니까 십칠에 구, 구, 칠에 육십삼, 구, 일은 구, 백오십삼이네. 아, 그러니까 십칠 군까지, 십칠 군까지가, 십칠 군까지가 총 항수가 몇 개라고 하냐면 백오십삼 개야, 그지?
일오이 맞지? 어, 여기 이분의 십칠, 십팔, 십칠 군까지 N군, N군. 십칠 군까지가 총항수가 오백, 백오십삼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백오십삼, 여기 십칠 군의 끝에가 일, 삼, 삼. 이게 백오십삼, 백오십이, 백오십일, 요까지가, 여기가 백오십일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그지? 그렇잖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다 끝난 거야. 여기까지 계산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삼이 몇 개 있어? 열네 개 있는 거야. 여기 세 개 있으니까, 그지? 열네 개. 여기 열네 개. 자, 그럼 이제 십육 군까지를 구해보자. 십육 군까지. 자, 십육 군까지. 아이고. 자, 선생님 십육 군까지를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 아이고, 왜 이래? 자, 여기를 십육 군까지라고 하면, 여기 십육 군까지 하면 삼이 몇 개 있는 거야? 삼이. 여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아니, 삼이 몇 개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삼이 몇 개 있어? 하나 있지, 그지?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서 십육 군이면 삼이 몇 개 있는 거야? 열다섯 개 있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이를 다 더하면 몇 개야? 열여섯 개지, 이거. 그지? 일 다 더하면 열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 삼이 몇 개 있다고? 여기 삼이 열네 개 있다 그랬잖아. 여기 열네 개. 어, 나 참. 그 다음에 여기 십육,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지? 아니. 어쨌든, 요까지가 삼이 이렇게 있고, 여기다 열네 개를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건 일 다 더한 거고, 그지? 그럼 이거 삼, 이거 계산하면 십오, 이거 십오까지, 일에서 십오까지 다 더하면 이분의 십오 곱하기 십육인데 삼이 이만큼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지? 삼의 개수가 이만큼 있다는 거 아니야, 그지? 일에서부터 십오까지를 다 더하는데 삼이 이만큼 있다니까 삼이 이만큼 있고 일이 이만큼 있고 또 여기 삼이 열네 개 이렇게 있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가 십육에다가 여기 삼이 열네 개 있으니까 삼, 사, 십이, 삼, 어, 삼, 일은 삼, 사십이. 이만큼 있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결과적으로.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여기 팔이니까 팔, 오, 사십, 팔, 일은 팔, 백이십, 백이십에 삼은 삼백육십 에다가 이거 얼마냐? 오십팔. 그래서 뭐 사백십팔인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얘기야. 제일 중요한 건 군항수, 총항수를 따져가지고, 군항수, 총항수를 따져가지고 어떤 놈이, 즉 몇 번째 항이 이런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몇 군인지, 얘가 몇 군인지를 밝혀야 돼. 알았지? 몇 군인지를 밝혀야 돼. 얘가 몇 군인지, 얘가 몇 군인지를 밝혀야 돼. 그래야지만 첫째 항부터 백오십 항까지의 합이니까, 아, 백오십 항까지가 총항수가 대충 얘가, 얘가 백오십 정도가 되는 값을 요걸 가지고 구한단 말이야. 이걸 가지고. 여기는 공식이 없어요? 없어. 이건 니네가 이제 짐작을 해봐야 돼. 이건 짐작을 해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몇 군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군항수, 총항수야. 군항.